현재 한국은 법치를 실천해내는 사법부의 판사, 검사, 법조인들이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한다는 그거를 개인적인 양심으로 해석하는 이런 오류를 범하면서 한국의 법치주의는 아주 지옥으로 추락을 해버렸어요. 법과 양심이라는 거는 법에 대한 정확한 법률적인 합리성을 따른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개인의 양심이라는 이런 잘못된 해석으로서 지금 현재 사법부의 재판이 인민재판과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여론전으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법부의 판사가 법과 양심이라는 입장에서 법이라는 것과 법을 따른다 하는 그 양심이 있어야 되는데 그 양심을 자신의 개인적인 법률적인 해석 혹은 정치적 이익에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사법부의 최고기관이라는 헌법재판소는 자기들 스스로 무슨 말을 합니까? 탄핵은 어차피 정치재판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민재판이라는 것을 실토한 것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법부의 재판이 이루어지기 전에 언론이 선동하고 온갖 정치인들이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서 국민을 속이고 판사들의 정치적 이익에 몰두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한국 법치주의의 위기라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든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모두 헌법재판관 자신들의 양심에 따른 탓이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회적인 인민재판식의 사법부 운용이 이 지금 한국 사회를 혼란에 몰아넣고 있다. 쉽게 말하면은 인민재판식인 사법부를 운용하기 위해서는 여론전을 펼쳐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보도하는 모든 언론기관의 보도나 정보는 거짓입니다. 유일하게 이재명 정부가 잘한 일이 있다면은 뭐냐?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에 올랐던 강선우가 추락한 일입니다. 강선우는 대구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권력투쟁에서 밀려가지고 추락한 것이라 봅니다. 언론이 어떻게 했습니까? 강선우를 추락시키기 위해서 온갖 소문과 가짜 정보를 퍼뜨렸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로남불, 자기들이 원하는 인민재판을 하기 때문에 강선우는 권력투쟁에서 패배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하는 겁니다. 언론들이 강선우를 비판하듯이 이재명의 사면 복권을 한 인사들에 대한 보도를 했다든가 지금 현재 내각에 들어간 인물들의 면면을 강선우식으로 만약 보도하고 또 비판했다고 하면은 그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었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언론과 모든 지금 현재 한국에서 일어나는 정부의 일은 전부 다 거짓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분명히 알고 국민들을 속이기 위한 수단으로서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 그러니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을 어떻게 우습게 보는가 하면은 미국이나 일본, 한국들이 서로 상방 협약을 하잖아요. 협상을 하면은 미국이나 일본 발표와 한국 발표는 정반대의 그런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건 무슨 소리냐면 국민들 이것들은 이것들이라고 말한 이유는 윤미향이 국민들을 이것들이라 한 거예요. 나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나? 나는 윤미향보다는 양심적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 이런 것들은 아무 때나 보도하고 시범, 군대 말로 시범 케이스 몇 명 조지면은 조용해진다라는 그들의 권력 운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말을 하자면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라는 이념은 없습니다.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는 정보 조작이거나 거짓, 국민을 기반하는 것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평등합니까? 잘 삽니까? 그런데 북한이 잘 산다고 아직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지금 북한이 잘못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한국 체제를 유지하려는 사람들이 과장되거나 확대 해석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은 세계에서 가장 낙후된 국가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산사회라는 것은 소련이 붕괴되면서 말한 공산주의라는 것은 노동자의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아니라 노동자를 대신한 국가가 독점 자본주의, 그 세금으로 거둔 <coughs> 그 자본금으로서 독점적으로 초과 수익을 내고 있다. 국가는 부자다. 그러나 인민들은 굶어 죽는다. 이게 고르바초프가 한 말입니다. 저 공산주의라고 하는 마르크스의 이론은 있지만은 실천적으로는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북한이 평등합니까? 그런데도 북한이 세계에서 제일 평등하다고 계속 거짓말을 해요. 평등이라는 게 그런 게 평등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공산사회나 이재명에서 탈출하는 것은 지능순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거짓이라는 걸 알면서도 결국 자기한테 그게 다 돌아옵니다. 지금 전라도를 보세요. 전라도에는 지역민들이 잘 살아야 된다 하면서 경쟁체제가 없어요. 백화점도 없고 코스코도 없고 다이소도 없다는 소리가 있어요. 이런 가내공업 수준의 전라도가 민주당을 뽑고 세금으로 그들이 후원금을 받고 있는데 가장 낙후돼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전라도에다 세리 처바르는 일에 절대적으로 반대를 해야 됩니다. 어찌 되었든지 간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서 한국 사회는 공산사회, 거짓의 사회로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런 어리석은 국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발전은 정치권, 특히 자유우파 정당인 국민의힘당 그 국회의원들이 그들의 파트너가 되어서 국회의원을 오래 해먹으려고 하는 홍준표 같은 놈들의 이기심과 배신이 큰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박정희 시대에는 야당의 배신이 많았으나 전두환 이후 노태우가 전두환의 뒤통수를 치는 것을 보고 배신이 일상화되고 말았습니다. 노태우가 전두환의 뒤통수를 쳤는데도 노태우가 거뜬히 대통령을 무사히 마치고 지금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신이 출세의 기반이 된다라는 이런 인식들이 국민들에게 서서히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노태우 이후 김영삼이 배신으로서 대통령이 되고 김대중은 북한은 핵을 만들 능력도 없고 핵을 만들려 생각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 게 일상화되었고 또 배신, 거짓 이런 것이 정치권에서는 기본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는 이런 인식이 국민들의 머릿속에 박힌 겁니다. 무슨 말이냐? 정치하는 놈은 거짓말을 해도 된다라는 이런 인식이 우리 국민들 머릿속에 자리 잡은 것입니다. 급기야 김영삼의 꼬봉인 김무성 그리고 유승민이 박근혜를 불법으로 탄핵하기에 이른 겁니다. 그들이 박근혜를 팔아먹고, 쉽게 말하면 김무성이가 뭐라 했습니까? 공천에서 탈락되었을 때 친박연대 같은 것을 만들어가지고 무소속 같은 거를 만들어서 박근혜를 팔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박근혜를 불법 탄핵시키는 배신을 저지른 겁니다. 이것이 일상화되면서 평생을 같이 한 윤석열이의 등을 찌르는 이런 한동훈까지 생산된 겁니다. 노태우가 대통령이 됨으로써 전두환의 그늘에서 벗어나려는 선의의 배신이 이제는 평생을 같이 한 사람의 등을 찌르는 한동훈까지 생산하게 되는 이런 비급한 사회가 되고 말았다 이겁니다. 지금 사육신이고 생육신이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배신이 배신이 배신을 하는 이런 아주 어두운 역사가 시작된 거예요. 한국의 역사는 배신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한국은 그 배신과 배신을 통해서 자신의 안위와 출세를 해온 나라입니다. 서로 밀고 하고 밤에 가서 찌르고, 그걸 야사쿠라라 그래요. 밤에 핀 사쿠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유우파의 배신이 일상화되는 과정에서 공산좌파들은 야사쿠라들이 몰락을 했습니다. 왜? 전부 다 김대중을 배신했는데 김대중이 승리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배신이 사라졌어요. 공산좌파는 배신이 사라지고 결국 자유우파는 노태우 이후 배신과 반역이 일상화된 겁니다. 그러니까 노태우가 전두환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이라는 그런 선의의 해석에서 나아가가지고 적극적으로 한동훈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을 발포하는 날 국회에 가서 내란이라고 적극적으로 외치는 배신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 세력을 모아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이런 인간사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을 저지른 놈이 한동훈이다 이겁니다. 사회 공동체라 하는 거는 어우러지는 거예요. 서로 어우러지는 거지 얼마나 깨끗한 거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공동체에 자그치 깨끗한 사회가 있느냐 이겁니다. 그런 어리석은 일을 저질러 놓고도 지금 국민의힘 당에 남아서 자신의 복귀를 꿈꾸고 있다라는 이런 현실에 대해서 우리 자유우파는 반성해야 된다. 공산좌파처럼 한동훈을 처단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배신을 하면은 이런 꼴을 당하구나 해야 되는데, 김무성, 유승민 아직 멀겋게 살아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의 미래를 더욱 어둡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자유우파의 배신과 공산좌파의 거짓이 어우러지면서 노태우 이후 한국 정치판 어떻게 됐습니까? 헌법이 정한 자유민주주의라는 그 명분에서 대통령 선거를 하면은 자유우파가 당선됩니다. 여기에 거짓, 공산좌파들의 거짓 정보와 가짜 언론, 선동에 의해 가지고 지금 공산좌파는 탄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유우파들이 그 놈들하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야당으로서 오래 해먹기 위해서 배신을 때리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김무성이가 왜 박근혜를 탄핵했습니까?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함으로써 자기가 국회의원 오래 해먹으려는 거 아닙니까? 유승민이고 이런 거 당대표로서. 박근혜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되니까 박근혜를 배신한 거예요. 그런데 죽지 않았어요. 그놈들이. 유승민이고. 절대 엄정한 심판이 내려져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뭐냐 하면은 자유우파의 배신과 공산좌파의 거짓선동, 가짜 뉴스가 지금 오늘의 한국의 혼탁한 정치판을 만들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공산좌파가 집권하는 이런 지금 시스템에 한국에 빠져들고 말았다. 한국이 사기꾼 천국이라잖아요. 일본의 10배의 소송이 있다라는데 소송이 없는 거를 치면은 한국은 사기 천국이에요. 이런 것이 정치 지도자라는 놈들이 지금 더욱 그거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기를 치면 사기꾼이 잘 삽니까? 여러분 경험에 사기꾼이 잘 사는 데를 본 적이 있습니까? 결국은 한국 국민들이 지금 피폐에 빠져들고 있다 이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자유우파의 배신과 공산좌파의 거짓 선동 때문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은 확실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 국민들은 최소한의 공동체 룰을 지킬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데 앞장서야 된다. 그건 뭐냐? 자유우파의 배신자를 엄정하게 처단해내야 된다. 그리고 이재명을 몰아내야 된다. 몰아내서 광화문에 목을 달아야 한다. 목을 매달아야 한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주장인 겁니다. 이런 형국이 결국 이 누가 해야 됩니까? 국민이 해야 되는 거예요. 기회만 되면은 잘 짜가지고 자기들끼리 오래 헤쳐먹으려고 하는 자유우파의 배신과 공산좌파의 거짓 선동을 누가 바로 잡을 겁니까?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가지고 바로 잡아야 됩니다. 헌법에 나와 있다시피 모든 것은 직접 민주주의라는 걸 할 수 없으니까 간접민주주의를 하는데 헌법에 그 저항권이라고 직접 민주주의를 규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4.19 정신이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 우리 국민들이 저항권을 발동해 가지고 이 사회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든지 정치권들에 의해 가스라이팅이 된 국민들은 무기력해요. 말만 앞세우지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결국 지금 현재 오늘도 광화문에서 자유우파 시민들이 집회를 하지만 북두시민혁명군이 어저께 서울역에 참석을 했어요. 어제 난리가 났어요. 그 서울역 전체를 모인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외치고 전국에서 어떻게 젊은 사람들이 Only 윤이라고 하는 빨간색 티셔츠를 맞춰 입고 왔더라고요. 그 수백 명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외치는 걸 보고 이 국민들이 가스라이팅 돼 있는 거예요. 빵값을 올려도 저 후진국 이집트 같은 데 내란이 일어납니다. 그 지금 Only 윤석열을 외칠 때가 아니고 가서 불을 질러야 할 때다. 우리 국민들이 하루빨리 정치권에 의해 가스라이팅된 무기력을 들고 일어서야 된다. 이번에 있었던 계엄에서 봤잖아요. 그 무기력한 기회주의자들, 그 군인들, 그 판명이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비행기 착륙을 금지시키고 지금 이런 꼴이 난 거예요. 군인은 맹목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목적이 있으면 그거는 군인이 아닙니다. 돌격 앞으로 하면 돌격 앞으로 해요. 죽는 거예요. 그게 군인들이 해야 될 일인데 지금 비상계엄이 불법이니 아니니 따지는 그 자체가 우리나라가 후진국이라는 겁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돌격 앞으로 하면은 죽는 거예요. 거기서 자기가 살려고 불법이니 아니니 따지면은 북한이 쳐들어오면 진짠가 가짠가, 그 지금 사단에서 사단장이 명령을 내려서 쳐들어온 건가, 이런 거 판명하면 우리나라 그때 벌써 우리나라는 끝나는 거예요. 참 비참한 이야기를 하자면은 6.25 사변 때인가 월남 전투에서 우리 한국군이 굉장히 많이 죽었습니다. 왜 죽었느냐? 미군이 관여하면은 승리를 해요. 짜빈동 전투가 가장 뚜렷한 성전 아닙니까? 짜빈동 전투에서 끝까지 포사격을 해준 미군이 있었기 때문에 해병대의 대성 짜빈동 전투가 있는 거예요. 그 미군이 끊임없이 포사격을 해줬기 때문에 승리한 겁니다. 참패한 200몇십 명이 몰살한 전투도 많습니다. 그거 왜 그러느냐?
이번 비상계엄령처럼 위에 도둑놈들이 작전을 하기 위해서 위급 상황에서 후방에서 작전해야 된다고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지휘해야 될 놈이 도망가고 난 뒤에 밑에 쫄개들이 뭘 합니까? 그게 가장 비근하게 드러난 게 이번에 비상계엄령이다 이겁니다. 이리 눈치 보고 저리 눈치 보고 말이야. 군 통수권자가 비상계엄령을 일으키면 비상계엄을 해야죠. 그게 권력 다툼이든 권력을 찬탈하는 일이든 군인은 맹목적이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탄핵파와 비탄핵파가 총을 쏘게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당시 전두환 대통령의 지금 현재 여러 가지 평가가 있지만은 광주에서 총을 들고 일어났는데 그럼 그걸 누가 진압해야 됩니까? 진압하지 말아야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나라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라를 디비어야 됩니까? 지금 이재명이가 아동 강간 살해범이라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거를 그냥 둬야 됩니까? 우리 국민들이. 결론 삼아 말하지만은 민주주의의 근본인 국민 저항권이 일상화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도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근본성인 저항권을 일상화하자. 틀리면 무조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직선적이어야 됩니다. 정치는 끊임없이 대가리를 싸매고 고민하면은 될 일도 안 된다. 이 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광화문 집회에서 우리 국민들의 저항권이 발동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